서울특별시 노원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열세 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최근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거래된 단지만 포함했습니다. 부동산 연구소는 매일 한번 아파트 실시간 거래를 분석하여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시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일정 세대수 이상의 아파트만 포함하며 시세에 영향을 주는 직거래는 제외했습니다. 지난 오 년간의 노원구 유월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하락 순서 알려드립니다. 십삼 위 삼성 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칠십팔 세대 사십삼 점 삼 평형 십구 년 육 점 칠억에서 이십일 년 십일 점 삼칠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사월 팔 점 사억으로 하락, 삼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사 점 삼억에서 이십일 년 칠 점 일억까지 상승, 최근 육 점 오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십이 위 라이프 청구 신동아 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삼 년식 구백육십 세대 사십일 점 팔 평형 십구 년 구 점 사억에서 이십일 년 십오 점 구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이 점 구억으로 하락, 삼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육 점 영사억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까지 상승, 최근 칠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십일 위 중계주공 오 단지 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이 년식 이천삼백이십팔 세대 삼십일 점 육 평형 십구 년 칠 점 일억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오월 구 점 구팔억으로 하락, 삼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사 점 이억에서 이십일 년 팔억까지 상승, 최근 육 점 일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십 위 월계센트럴아이파크 아파트 노원구 월계동에 소재한 이천이십 년식 팔백오십구 세대 삼십오 점 삼 평형 이십일 년 십이 점 오억에서 이십사 년 유월 구 점 사억으로 하락, 삼 점 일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사 점 일억에서 이십일 년 팔억까지 상승, 최근 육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구 위 임광아파트 노원구 상계동에 소재한 천구백팔십구 년식 사백이십 세대 사십이 점 육 평형 십구 년 칠 점 팔오억에서 이십일 년 십삼 점 삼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 점 이억으로 하락, 삼 점 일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삼 점 팔억에서 이십일 년 팔억까지 상승, 최근 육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팔 위 염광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육 년식 칠백구십일 세대 사십팔 점 팔 평형 십구 년 육 점 오억에서 이십일 년 십일 점 팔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오월 팔 점 육오억으로 하락, 삼 점 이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사 점 팔억에서 이십일 년 육억까지 상승, 최근 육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칠 위 하계현대 아파트 노원구 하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삼십 세대 삼십이 점 이 평형 십구 년 육 점 육억에서 이십일 년 십 점 팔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칠 점 육오억으로 하락, 삼 점 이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사 점 오억에서 이십일 년 칠 점 칠이억까지 상승, 최근 오 점 칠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육 위 대림 아파트. 노원구 상계동에 소재한 천구백팔십팔 년식 오백삼십팔 세대 삼십삼 점 팔 평형, 십구 년 육 점 구억에서 이십일 년 십일 점 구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오월 팔 점 오억으로 하락, 삼 점 삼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삼 점 사억에서 이십일 년 팔 점 일사억까지 상승, 최근 삼 점 오이팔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오 위 그랑빌 아파트. 노원구 월계동에 소재한 이천이 년식 삼천삼 세대 오십일 점 일 평형, 십구 년 칠 점 육칠억에서 이십일 년 십삼 점 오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십억으로 하락, 삼 점 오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사 점 칠억에서 이십일 년 팔억까지 상승, 최근 오 점 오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사 위 양지대림 이 차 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오십이 세대 사십이 점 팔 평형, 십구 년 칠 점 이억에서 이십일 년 십삼 점 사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유월 구 점 육오억으로 하락, 삼 점 팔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오억에서 이십일 년 팔억까지 상승, 최근 육 점 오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삼 위 양지대림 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팔 년식 오백팔 세대 삼십이 점 구 평형, 십구 년 칠 점 삼억에서 이십일 년 십이 점 칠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유월 팔 점 구억으로 하락, 삼 점 팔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사 점 오억에서 이십일 년 칠 점 삼억까지 상승, 최근 육 점 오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이 위 라이프청구 신동아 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삼 년식 구백육십 세대 사십일 점 육 평형, 십구 년 구 점 일억에서 이십일 년 십오 점 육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오월 십일 점 삼오억으로 하락, 사 점 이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오 점 구억에서 이십일 년 십일 점 오억까지 상승, 최근 팔 점 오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일 위 건영 삼 차 아파트. 노원구 중계동에 소재한 천구백구십오 년식 구백사십팔 세대 삼십이 평형, 십구 년 팔 점 육억에서 이십일 년 십삼 점 구팔억으로 상승, 최근 이십사 년 유월 구 점 오팔억으로 하락, 사 점 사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십구 년 오 점 이억에서 이십일 년 팔 점 육억까지 상승, 최근 오 점 칠칠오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